중복조합과 이항정리입니다. 먼저 중복조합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일단 어머나! <laughs> 먼저 이 combination 썼을 때는 12개 중에서 4개를 뽑는 거였습니다. 하지만 이 H, C 이름을 잘 모르는데 H 이 중복조합은 이제 중복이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한 사람한테 다 4개가 몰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예시로 A, B, C가 있을 때 얘 같은 경우에는 뭐 A, B, B, C, C, A 같이 이렇게 경우가 나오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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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뭐 A, C 등등등 이게 너무 많이 나옵니다. 특히 이제 이런 게 점점 추가될수록 난이도가 올라갑니다. 그렇게 돼서 얘를 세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일단 칸막이랑 공의 개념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. 요거를 예시로 해볼 건데, 어이구 세상에, 두 개의 공을 <laughs> 칸막이에 배열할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칸막이를 통과한 문자가 바뀌는데, 이렇게 칸막이가 있다 했을 때 여기 A, B, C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메시지 문자로 표현하면은 이렇게 계속 나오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경우를 구해봅니다. 그리고 이 칸막이 개수는 대상의 개수 마이너스 1입니다. 그 이유는 이제 3개면은 이렇게 해야지, 이게 칸막이가 2개여야지 3칸이 나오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얘는 즉 4C2, 얘 같은 경우는 15C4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항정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이항정리는 이제 기존의 뭐 다항식에서 뭐 이런 개수를 구하시오를 풀어볼 것입니다. 일단 이 a 플러스 b 3을 풀면은 이런 형식이 나옵니다. 그 이유는 a 3개 이런 형식으로 이거를 나열했을 때 이렇게 됩니다.
이렇게 되는데, 이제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이제 요것들을 다 풀었을 때 뭐 A, B, B, A 이런 형식으로 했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. 이 숫자 더했을 때가, 즉 여기에는 이런 게 세 번 중복되는 게 있었다는 뜻인데, 이제 이것들에 대해서 조금 이런 형태 패턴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이것들을 정리하면은 뭐 얘로 정리해본다 했을 때 전체가 3이니까 3으로 놓고 전체에서 뺀 거랑 아닌 거 이런 형식으로 이제 모든 식들을 여기 숫자를 대입하면서 정리해 갈 수 있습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항은 11개이고 일반항은 이렇게 됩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x랑 y 어떤 게 적절히 들어갈지를 대입하면 되는데, 얘 같은 경우에 2를 대입했을 때 이 결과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이항계수의 성질인데, 일단 1 플러스 x제곱씩이 있다 합시다. 얘를 이항 정리했을 때 너무 하기 싫은데? <laughs> 1은 그러니까 생략을 해보면 이렇게 여러 개 생깁니다. 해서 쭉쭉쭉쭉 가다가 결국 이렇게 될 텐데, 여기 1을 대입했을 때 2n이 나오게 됩니다. 여기 1, 1에서 다 더해주면 2가 나오는데, 이것이 일단 이항계수의 성질, 첫 번째 성질입니다. 예시로 얘 같은 경우에는 21, 얘가 되는 2, 5 이런 형식으로 될 것이고, 만약에 활용을 해보자면 얘를 안 줬을 때, 그러니까 얘가 부족하니까 얘만큼 마이너스 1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숫자가 이제 홀수일 때 성립하는 게 있는데, 이제 여기서 이 절반을 갈라봤을 때 결국 얘 더하기 얘의 숫자 같습니다. 즉 이 둘은 같고, 심지어 홀수랑 짝수를 각자 더한 것도 값이 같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인데 마이너스 1을 대입한다면은 결국 0이 나오게 됩니다. 그 다음은 파스칼의 삼각형인데 이렇게 숫자가 있었을 때 있는데 잠깐만, 이거 설명 못하겠어. 잠깐만. 근데 이거 그렇게 중요한가? <laughs> 이 문제 다 풀었고 <laughs> 맞았습니다.